Амьтдыг хамгаалах нь тухайн шувууны хэлээр ярьдаггүй бүх улс орнуудын хамтын ажиллагаа байх ёстой.
협조가 필수죠. 월동기에.
За тийм ч учраас бол Өмнөд талсын орчуулагч болохоор Солонгос Монголын эрдэмтэд 20 жилийн хугацаанд хамтран ажиллаж байна.
독수리에 GPS를 다는구나. 몽골과 한국 관계자들이 독수리 수호자 20년 동안 협력,
Цаашдаа ч бас 20 жил.
독수리를 보존하기 위해서는 독수리의 생태를 알아야지 우리가 어떻게 보존할 건가에 대한 부분들을 제안하고 또 우리가 준비하고 또 같이 노력할 수 있는데 이제 그런 자료들이 없으니까 GPS를 달아서 추적을 해보자.
또 생태교육자, 저렇게 준비하는 분들이 있구나.
이렇게 마음이 모였었고.
GPS를 추적.
독수리의 이동 좌표, 비행 고도 및 온도, 그리고 행동까지도 그러한 자료를 바탕으로 분석할 수 있죠.
친구들하고 고생해보세요, 겨울에. 알았지? 응. 오늘 밥 많이 줄 거야. 야, 다 이제 다 했어. 이제 다 했어. 이제 날아갈 거야.
어머,
어, 됐어. 어이구, 뭐 하면 안 돼.
어머,
아이, 가만 기다려. 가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어, 쉬지 알고 말고.
어머,
어, 미안해. 어.
어머, 다리를 묶었나?
이제 한국에서 다시 만날 그날만 기다리면 됩니다.
어머, 아, 얼굴을 가렸구나. 아이고, 다시 만나자.
07번 독수리와의 인연도 이때부터 시작된 것이죠.
아유, 저기다 붙여놨구나.
프로젝트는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